SBS 금토 드라마 나의 완벽한 비서가 첫 방송부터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시청자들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았다. 특히 한지민과 이준혁의 살벌한 앙숙 케미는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첫 만남부터 불꽃 튀는 대립을 펼쳤던 두 사람이 극말미 대표와 비서라는 최악의 관계로 재회하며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했다. 한 팀장이 중국으로 떠난 게 지훈 한지민 때문이라고 확신하는 은호 이준혁, 그리고 자신의 능력을 무시한 은호에게 분노한 지훈. 이들은 이제 매일같이 얼굴을 맞대야 하는 처지지만 분위기는 살얼음판을 넘어 전쟁터에 가깝다. 하지만 물러설 은호가 아니다. 징계까지 당하며 갈 곳이 사라진 그는 기회가 주어진 이상 무조건 살아남아야 한다. 그래서 택한 전략. 대표 맞춤형 비서되기. CFO 미애 김홍파에게 몰래 조언을 구하며 지훈의 업무 스타일을 철저히 분석. 그녀의 커피 취향부터 서류 정리 방식까지 완벽하게 파악하며 맞춤형 비서로 변신 시도. 대표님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 전력을 다하는 은호. 하지만 문제는 지훈의 철벽이 너무도 단단하다는 것. 대표님이 좋아하는 커피입니다. 은호가 정성 들여 준비한 커피. 그러나 지훈은 한 모금 마시고 망설임 없이 쓰레기통에 직행. 눈앞에서 자신의 노력이 처참하게 버려지는 광경을 본 은호는 경악할 수밖에 없었다. 회사 사람들 모두가 인정하는 완벽남 은호. 하지만 지훈에게 그는 단 하나도 마음에 들지 않는 존재. 과연 은호는 그녀의 신뢰를 얻고 살아남을 수 있을까? 아니면 다시 길바닥으로 내몰릴까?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다. 예고편에서는 은호가 비수 같은 말을 내뱉은 뒤 자신이 큰 오해를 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장면이 등장했다. 그리고 그가 왜 스스로 지훈의 비서가 되기로 결심했는지, 도대체 어떤 이유로 그녀를 쉽게 쳐다보지 못하는지 그 진실이 밝혀진다. 제작진은 2회에서 은호의 비서 생존기가 본격적으로 펼쳐질 것이라며 더 치열한 오피스 전쟁을 예고했다. 과연 은호는 지훈의 신임을 얻고 살아남을 수 있을까? 아니면 그녀의 손에 의해 하루아침에 내쳐질까? 진짜 전쟁은 지금부터 시작이다.